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갤럭시 워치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원래 시계는 아날로그 시계가 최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 갤럭시 핏을 10개월 동안 사용해보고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걸음수 측정이 편할 것 같아서 구입을 했는데 운동할 때 심박수 측정도 이걸로 하고 그리고 일할 때 카톡 확인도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아, 이런 시계들도 되게 유용하구나, 장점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던 차에 갤럭시 워치 4가 되게 잘 나왔다고 그런 말들이 많아서 저도 이번에 구입을 해봤습니다. 저는 40mm 실버 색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제 같이 뜯어볼게요. <gasps> 대박! 엄청 영롱하죠? <laughs> 되게 전자기기들 처음 언박싱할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새거 느낌. 일단 워치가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 뚜껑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이 묵직하거든요. 다소 과격한 언박싱이 되어버렸네요. 여기 뚜껑 안에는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워치를. 제가 진짜 갤럭시 핏이 처음이고 이런 스마트워치 종류는 정말로 처음이라 가지고 잘 몰라요. 헉, 대박! 여러분, 갤럭시 워치 4입니다. 저의 첫 스마트워치입니다. 지금 워치를 이렇게 착용을 해봤는데 저는 손목이 조금 얇은 편이에요. 아주 아주 얇은 편은 아니고 조금 얇은 편인데 제일 안쪽에 채워야 되네요. 손목이 엄청 얇으신 분들은 기본 밴드가 좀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켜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두구두구. 헉, 그러고 보니까 보호 필름을 사놨는데 지금 필름을 안 붙였어요. 여러분, 필름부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을 사두고 깜빡하고 있었어요. 필름 붙이기 끝! 이제 보호 필름까지 다 붙이고 착용을 했습니다. 이젠 진짜로 켜볼게요.
귀여운 시작 화면이에요. 갤럭시 웨어러블 앱을 켜야 될 것 같아요. 저 문구를 보고서 핸드폰을 가져왔는데 여기 이미 떠있네요. 자, 일치하죠. 확인. 알아서 다 해주니까 엄청 편하네요. 이제 시계 배경도 이쁜 거 받아가지고 바꿔야겠어요. 기본인가 봐요, 이런 것들은. 친구 이거 뭐야? <laughs> 귀엽다. 친구 꾸미기? 아, 사람도 있고 곰도 있네요. 곰이나 곰이. 이거는 이쪽 상단에 뜰 거를 설정하나 봐요. 이건 핸드폰이랑 진짜 비슷하다. 아이고. 저 이거 많이 봤었거든요. 알림 있으면 캐릭터가 이렇게 알려준다고. 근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귀엽다. 손가락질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너무 귀여워. 아무튼 여러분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사용법도 좀 배우고 배경도 이쁜 걸로 바꿔가지고 제가 열심히 써본 다음에 3일 후에 사용 후기 찍을 때 카메라 다시 켤게요. 제가 스마트워치가 처음이라 가지고 진짜 활용을 스마트하게 하려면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3일 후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분명히 저번에 3일 사용 후기를 들고 온다고 했었는데 그 사이에 위내시경도 하고 또 지금 목도 좀 아프고 해가지고 5일 동안 써보고 5일 사용 후기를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시계 배경화면을 바꿨는데요. 무직 타이거라고 귀여운 호랑이로 바꿨어요. 요즘 제가 위염이 있어가지고 밀가루를 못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돌짬뽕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면 먹는 호랑이로 바꿔봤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걸음수랑 심박수랑 이렇게 동그랗게 테두리에 표시가 되고 있잖아요. 이거를 밑에 쪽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밑에까지 이렇게 넣어버리면은 화면이 너무 복잡한 느낌이 들어서 위에만 두 가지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나타낼 수 있는 정보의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기본 밴드 착용감이 생각보다 좋아서 안 바꾸고 이대로 당분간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이 여름이었으면은 좀 귀여운 느낌의 줄을 찾아가지고 로마네나 위글위글 제품으로 바꿨을 것 같은데 지금 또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심플한 게 좋아가지고 이 기본줄을 당분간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되게 보들보들한 실리콘 재질이에요. 그리고 워치 오른쪽에 보면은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요. 상단 버튼은 홈 버튼인 걸 처음부터 알고 있었는데 밑에 버튼은 뭔지 용도가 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사용하다가 알아낸 건데 이런 식으로 날씨를 보러 들어갔을 때 밑에 버튼을 누르면은 뒤로 갑니다. 바로 뒤로 가기 버튼이었어요. 제가 갤럭시 워치 4를 5일 동안 써본 결과 전체적으로 되게 만족스러워요. 이 워치 4를 사용하고 나서 생활이 편리해졌다고 느끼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크게 느끼는 장점은 첫 번째, 워치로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키패드를 눌러서 전화를 걸 수도 있고요. 핸드폰에 있는 전화번호부를 이용해서 전화를 걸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가 집에서 다른 일을 하면서 스피커폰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 Z 플립으로 통화를 하면은 스피커폰이라고 해도 입 가까이에 두고 통화를 해야 돼요. 조금이라도 좀 떨어져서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하면은 상대방이 잘 안 들린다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워치를 사고 나서 워치로 통화를 하니까 상대방이 훨씬 더 잘 들린다고 해가지고 핸드폰과의 거리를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일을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됐어요. 대신에 제가 듣는 통화 품질은 핸드폰보다 훨씬 못해요. 근데 이 정도는 당연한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카톡 답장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카톡을 먼저 보낼 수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카톡이 왔을 때 답장이 가능합니다. 카톡 알림을 누르면 이제까지 한 대화 창이 뜨고요. 여기에서 음성 인식이나 손으로 쓰기, 그리고 이모지, 자판으로 답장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키보드로 답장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천지인 키보드가 나오고 이걸로 답장이 가능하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딱 한 번만 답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개로 답장을 나눠서 하고 싶은데 한 번에 답장을 하면은 그 알림이 사라져 버려가지고 두 개의 답장을 보낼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카톡이 왔는데 이번에는 이모지로 보내볼게요. 최근에 사용했던 이모지도 이렇게 다 뜨고 핸드폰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다 뜹니다. 참고로 문자랑 전화는 먼저 보낼 수 있습니다. 카톡은 아직 워치용 어플이 없어서 답장만 가능한 것 같아요. 세 번째 장점은요, 저도 아직 사용해보지는 않았는데 바로 음성 녹음 기능입니다. 예전에 간호사분들이 일할 때 녹음기 기능이 있는 명찰을 사용한다는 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워치가 약간 그거의 대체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지금 녹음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생각보다 녹음 음질이 괜찮고 또렷하게 들려요. 아직 사용해보지는 않았지만 되게 유용하게 사용될 수도 있는 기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요, 바로 체성분 분석입니다. 기사에서 체성분 분석 정확도가 98%라고 해서 약간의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써보기로는 정확도가 조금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워치로 쟀을 때 제가 29%에서 30%대 체지방률이 나오는데 체중계로 쟀을 때는 24에서 25%대가 나오는데 5%나 차이가 나니까 정확도가 조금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찍고 있으니까 오늘도 한번 재볼게요. 네, 오늘은 더 높게 나왔네요. 30.6. 살면서 처음 보는 체지방률입니다. 그리고 워치용 어플을 이것저것 다운받아서 리뷰하고 추천하고 하려고 했었는데 워치용 어플이 일단 다양하지가 않아요. 여기 플레이스토어에서 보면은 크게 네 종류의 어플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음악 어플, 두 번째는 운동 어플, 세 번째는 워치페이스, 네 번째는 골프 어플들인데 개인적으로 다운할 만한 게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다운받지는 않았어요. 그냥 워치에 있는 기본 기능들만 써도 충분할 듯 합니다. 저는 갤럭시 P2를 지금 10개월 정도 사용을 하다가 최근 5일간 워치4를 사용을 해봤는데 훨씬 편하고 좋은 기계라는 생각이 들고요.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구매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앞으로도 잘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만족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외관부터 이렇게 플랫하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 드디어 워치 스탠드가 왔습니다. 지금 워치 받은 지 한 열흘 정도 됐는데 드디어 <laughs> 받았어요. 못 받는 건가 했는데 그래도 왔네요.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세탁기, 그랑데 세탁기 모양하고 세리프 티비하고 있었는데 저는 저희 집에 있는 세리프 티비 모양을 선택했습니다. 뒤에 보이시죠? 이렇게 같이 놓고 보니까 완전 쪼꼬미예요, 쪼꼬미. 미니어처 같아요. 이렇게 옆모습도 너무 진짜랑 비슷하게 만들어놨어요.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죠? 빨리 뜯어봐야지. 너무 귀여워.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보세요. 여러분, <laughs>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뜯으니까 더 귀엽네. 이거 워치를 어떻게 한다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워치 충전기를 이 안에다가 끼우는 건가 봐요. 이렇게 밑으로 통과를 시키는 건가 봐요.
이렇게 하면 되나 본데? 헉! 대박! 이렇게 해서 워치를 여기 이렇게 거치하는 건가 봐요. 진짜 귀엽다. <laughs> 뭔가 이렇게 TV 밑으로 선 나오는 것도 실제 TV랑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저는 TV 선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정리해 놓은 상태거든요. 와, 진짜 너무 귀엽다. 미쳤는데? 이렇게 해서 워치를 여기다가 이렇게. <gasps> 아, 이거네. 진짜 귀여워. <laughs> 이렇게 착 하고 붙어요. 착. 귀여워. 여러분 진짜 귀엽지 않아요? <laughs> 거치대 뭐야. 거치대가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진짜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